이번에는 우리 몸의 힘을 기르는 운동, 즉 근력 운동을 해보겠습니다. 근력 운동은 우리 몸이나 운동기구의 무게를 반복적으로 들어 올리면서 근육의 힘을 키우는 활동입니다. 처음에는 가벼운 무게를 이용해서 운동을 하고 점차 무게를 늘려가는 것이 좋습니다. 이번 기초과정에서는 우리에게 친숙한 동물 움직임을 따라하면서 우리 몸의 중심이 되는 근육의 힘을 키우는 활동을 해보겠습니다. 움직임의 방향과 원리를 이해하고 여유를 갖고 천천히 실시해 보기 바랍니다. 그럼 기초과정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활동으로 배밀이 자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태어난 지 얼마 안 된 곰은 스스로 서기를 할 수 없기 때문에 목, 팔, 다리, 허리를 이용해서 움직이는 것이 필요합니다. 먼저 자리에 누워 보겠습니다. 고개는 앞을 보고 오른손으로 바닥을 짚는 것과 동시에 왼발로 밀고 올라옵니다. 반대로 왼팔로 바닥을 짚는 것과 동시에 오른발로 밀고 올라옵니다. 이때 손은 앞쪽과 뒷면을 사용해 주시고 발은 발가락을 이용해서 올라오면 성공입니다. 정확한 자세로 꾸준히 한다면 상당한 변화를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번에는 네발기기와 앉았다 일어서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아기 곰으로 성장한 것 같아서 스스로 몸통을 지탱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중력에 저항하는 힘을 이용해서 근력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발로 설 수 있는 시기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체 운동을 위해서 손잡고 앉았다 일어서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혼자 계시다면 혼자 하셔도 괜찮습니다. 총 10번 앉았다 일어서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작을 지속하는 것이 어려울 경우에는 옆에서 응원을 해주셔서 활기찬 분위기에서 즐겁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마지막으로 먹잇감 활동입니다. 스스로 먹잇감을 찾을 수 있을 정도로 많이 성장한 것 같습니다. 먼저 먹잇감을 찾는 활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다리는 앞으로 내밀어 주시고 무릎은 굽혀 주십시오. 그리고 상체를 오른쪽으로 틀어서 먹잇감을 찾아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왼쪽 다리를 앞으로 내밀어 주시고 왼쪽 무릎을 굽혀 주세요. 그리고 상체는 왼쪽으로 돌려주시고 먹잇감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먹잇감을 잡는 활동입니다. 무릎을 바닥에 대시고 팔을 이용해서 움직여 보겠습니다. 1m 앞에 있는 양말공 3개를 옆에 있는 바구니에 잡아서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릎이 바닥에서 떨어지면 안 된다는 거 주의해 주십시오.
지금까지 곰과 독수리의 움직임을 응용한 활동을 통해서 근력 운동을 해 보았습니다. 근육의 길이를 늘렸다 줄여주며 힘을 키우는 등척성 운동과 근육의 길이가 변하지 않는 상태에서 힘을 길러주는 등장성 운동 두 가지 방법을 활용한 활동이었습니다. 우리 몸의 근육은 자주 사용하지 않으면 힘이 약해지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운동을 해서 근력을 유지하기 바랍니다. 오늘 익힌 동작들을 자주 해보시고 또 팔굽혀펴기나 앉았다 일어서기 같은 여러분이 쉽게 할 수 있는 운동을 지속해서 하면 좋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